이 이야기는 중국의 삼백칠십오 번 버스를 배경으로 한 미스터리한 이야기입니다. 상상해보세요. 당신은 자정이 넘은 시각의 안개가 자욱한 외딴 도로에 서 있습니다. 주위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고 갑자기 버스 한 대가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 버스는 집으로 가는 마지막 버스이기 때문에 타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보통 사람이라면 당연히 탔을 것입니다. 그렇죠? 하지만 이 버스가 실제로는 집으로 데려다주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? 대신 이 버스는 상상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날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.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. 중국의 한 승객이 실제로 이 경험을 했습니다. 때때로 인생에서 본능을 믿고 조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어떤 결정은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고 다른 결정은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매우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이 들어본 가장 미스터리한 이야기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. 이 이야기는 버스와 그 승객들에 관한 것이며 이 버스의 승객이 되는 것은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. 사실 이 이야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습니다. 이 행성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한 이야기입니다. 이제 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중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삼백칠십오 번 버스는 원밍위안에서 프래그런트 힐까지 운행합니다. 이 두 장소 간의 거리는 겨우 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이 버스는 다른 버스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집으로 데려다 주지만 늦은 밤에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운행됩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밤, 이 버스는 평소처럼 운행 중이었습니다. 여름 궁전이라는 정류장에서 네 명의 승객을 태웠습니다. 한 쌍의 부부, 한 명의 노부인, 그리고 젊은 남자였습니다. 그들이 탑승할 때 버스 안에는 운전사와 차장만 있었습니다. 부부는 운전사 뒤에 앉았고 노부인과 젊은 남자는 마주보고 앉았습니다. 새벽 이 시가 넘었고 이 버스는 차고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운행이었습니다. 안개가 너무 짙어 시야가 거의 제로에 가까웠고 위험했습니다. 운전사는 다른 경로를 제안했지만 부부는 집까지 걸어갈 수 있는 짧은 거리라며 원래 경로를 고집했습니다. 그들은 다음 코너에서 내렸고 버스에는 네 명만 남았습니다. 밤은 고요했고 버스 엔진 소리만이 정적을 깼습니다.
갑자기 운전사가 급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. 젊은 남자는 놀라서 운전사에게 물었고 운전사는 도로에 서 있는 세 사람이 버스를 멈추라고 신호를 보냈다고 했습니다. 이 세 사람이 탑승하자 모두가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들은 오래되고 낡은 옷을 입고 있었고 가운데 있는 사람은 다른 두 사람에게 지탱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. 노부인은 불안함을 느끼고 차장에게 털어놓았고 차장은 근처 극장에서 온 배우들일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나 노부인의 본능은 뭔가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가운데 사람의 얼굴이 머리카락으로 가려져 있고 그들 중 누구도 발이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. 그들이 희생자가 되기 전에 그녀는 가방이 도난당했다고 주장하며 젊은 남자와 함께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버스에서 내린 후 젊은 남자는 경찰서로 가야 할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. 그러나 노부인은 침착하게 그에게 그녀가 그의 생명을 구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녀는 세 명의 새로운 승객이 얼굴 없는 유령이며 그들의 먹잇감이 되기 전에 떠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젊은 남자는 운전사와 차장을 구하기 위해 경찰에 알리자고 제안했습니다. 그러나 경찰은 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다음 날 버스는 프레그런트 힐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강에서 침몰한 채 발견되었습니다. 안에는 운전사, 차장, 그리고 가운데 승객의 부패한 시신이 있었습니다. 버스는 멈추지 않고 이동했으며 연료 탱크는 비어 있었고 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오늘날까지 이 미스터리는 풀리지 않았습니다. 버스는 어떻게 연료 없이 그렇게 멀리 이동했을까요? 왜 시신은 단 이틀 만에 그렇게 부패했을까요? 신비로운 승객들은 누구였을까요? 이 질문들은 답이 없으며 이야기는 여전히 가장 미스터리한 공포 이야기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. 늦은 밤에 여행할 때는 항상 알고 있는 경로를 고수하세요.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운전자가 없는 외딴 도로에 혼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